주꾸미의 영상은 단순 정보 정리 및 공유를 위한 영상입니다. 모든 투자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꾸미입니다. 어, 이제 목소리가 좀 나오죠? 아, 아까 람비가 자고 있어갖고 조용히 말하느라고 말 못했고, 아무튼 삼성중공업, 예, 슈퍼사이클이라고 생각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이건 비단 삼성중공업에 대한 얘기만은 아닙니다. 조선사 전체다. 지금 아마 정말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아닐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분명히 있겠지만 주꾸미의 생각에는 아마도 맞지 않을까, 슈퍼사이클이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이유들에 대해서 오늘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크게 말하면 딱 세 개가 있는 거예요. 물론 이거 말고 좀 더 있는데 여기다 이제 플러스 발주까지 넣어야 되는데, 아무튼 자, 봐봐요. 첫 번째가 이제 신조선가랑 원자재입니다. 다들 알다시피 신조선가 지금 날라, 난리 났죠. 백사십구 포인트인가로 알고 있는데, 이게 직전 이천삼 년부터 이천칠 년이었나? 그 당시 슈퍼사이클보다도 더 큰, 지금 그때가 백사십이었나? 뭐 이랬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아무튼 잘 흘러가고 있고, 원자재에 대해서는 뉴스를 말씀드릴 거니까 좀만 기다려 주시고요. 예. 이엑스아이 규제, 이게 이게 트리거죠. 이게 완벽한 트리거라고 나는 생각하고 있고, 이거 아이엠오에서 그 규제 때렸던 거 다들 알 거예요. 옛날에 우리 에이치엠엠 할 때도 이거 다 나왔던 얘기들이고, 아무튼 이거에 대해서도 좀 말씀드릴 거고, 브이엘씨씨 지수는 사실 뭐 크게 뭐 의미 없어요. 그냥 의미 없다고 하나 이것도 오르고 있어요. 예, 지금 일억 달러 넘은 지 꽤 됐고, 어쨌든 이거 무슨 말이냐면 이거 very large, uh, crude oil container, uh, carrier라는 뜻인데, 무슨 말이냐면 유조선, 유조선, 존나 큰 유조선, 존나게 큰 유조선. 유조선도 당연히 가격 계속 오를 수밖에 없겠죠. 지금 석유 값이 이제 잡힐 기미가 안 보이니까. 저는 한 육십 달러부터 또 얘기했었나요? 이거 백 달러 갈 것 같다고. 여전히 똑같은 생각 갖고 있습니다. 단 이건 어디까지나 주꾸미의 생각이죠. 마저 봅시다. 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원자, 이게 일단 약간 이천 년 그 초반에 있었던 슈퍼사이클이 약간 이런 흐름이었다고 했어요. 원자재가 일단 상승했습니다. 우리로 치면 강판 가격 이번에 그 후강판이었나? 아무튼 그게 상승 많이 해갖고 막 난리가 났었죠. 예. 그 뭐야, 손실 충당금에다가 넣는다 그랬나? 그래갖고 막 이래저래 뭐 이 이 분기 실적에 이거 반영해가지고 막 떨어지고 막 이랬었는데, 아무튼 원자재가 상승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그와 함께 이제 신조선가가 상승을 하죠. 그러니까 새로운 배 하나 만드는데 가격이 상승을 한다는 거죠. 지금도 이거는 열심히 잘 오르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무튼 원자재가 상승을 해서 신조선가가 상승을 하는데, 그 다음에 중요한 거예요. 자, 원자재는 완화가 됩니다. 근데 이놈이 계속 올라가요. 근데 여기서 이제 포인트예요. 이거를 캐치를 해야 돼. 왜? 원자재가 완화가 됐는데 어떻게 신조선가는 계속 오를 수 있을까? 이게 중요한 거야. 발주 수량. 네, 이게 포인트입니다. 여기서. 이게 먼저 돼 있는 상태에서는 이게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신조선가는 계속 상승을 했고, 그러면서 이제 이천삼 년에서 뭐 그때 있었던 슈퍼사이클이 나왔었는데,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건 이이엑스아이 규제예요. 예, 이이엑스아이 규제가 뭐라고? 어, 이천이십삼 년부터 스타트를 합니다. 이거 이천이십삼 년부터 아이엠오에서 이거 이미, 어, 규제 때렸죠. 할 거라고. 어쨌든 그래서 그 선박들을 레벨로 나눠요. 레벨. 예, 그래서 뭐 이게 나, 낮은 레벨에 있는 거는 뭐 운항 아예 못하게 하는 레벨도 있고, 뭐 여기서 여기까지는 이제 운항 속도를 제한을 해버리고요. 그 여기서 여기까지는 이제 괜찮으니까 얘네는 이제 원래대로 할 수 있게. 근데 대다수의 배들이 다 어디에 속해 있다? 여기에 속해 있다. 알겠죠? 여기에 다 속해 있기 때문에 당연히 배를 만들어야 되고, 그러니까 당연히 발주량은 늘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가 팩트입니다. 팩트고, 자, 이게 슈퍼사이클 때 만든 선박들이 쉽게 말해서 이천 년에서 이렇게 돼 있었는데, 자, 선박의 수명 있잖아요. 선박의 평균적인 수명이 이십 년이라고 합니다. 이십 년이요. 알겠죠? 즉, 지금 이제 얘네 다 뭐야? 어느 정도 노후 선박이 된 거야. 이 슈퍼사이클 때 만든 애들은. 이해되지? 그리고 다시 말하지만 아까 그 레인지에서 여기에 속해 있는 애들이 상당히 많단 말이죠. 이제 이 규제가 떨어졌을 때 제대로 운항을 하지 못하고, 그렇게 되면 당연히 좀 피해가 갈, 그 회사가 좀 피해가 갈, 해운사한테 피해가 갈 그런 선박들이 널려있기 때문에 어떻게 될 거다? 어, 당연히 발주량이 늘 거고, 뭐 이건 이미, 이미 반영이 됐어요. 자, 그래서 이제 원자재 완화가 가능하냐라는 뉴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미 하고 있습니다. 한국조선해양 같은 경우도 이거 며칠 전 뉴스지만 후판가 하락해갖고 손실, 손실 충당금 육백억 원을 환입했다고 합니다. 왜? 지금 철강 가격이 잡혀지고 있어요. 네, 잡혀지고 있고, 어, 아, 이거 안 지웠네. 죄송합니다. 여기 보십시오. 철광석 가격이 지금 백이십일 불. 어쨌든 우리가 어, 언제야, 한 요 당시, 요 당시만 해도 어땠어? 난리 났지. 어, 팔월 정도까지 난리 났었는데 이게 지금 이제 완화가 되고 있다 라는 소리고요. 이거야. 이게 이제 포인트야. 오늘 나왔던 뉴스인데 주꾸미가 조선업 슈퍼사이클 예상하는 포인트 바로 이거. 미국 이유가 지금 철강 관세 분쟁에 합의 봤습니다. 오늘 나온 뉴스예요. 이거는 그냥 직격탄을 맞았다고 하는데 왜 이게 직격탄을 맞았냐면 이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 좀 공부 좀 했거든. 자, 한국은 이천십팔 년에 대미 수출량을 제한하는 쿼터제를 선택했다고 합니다. 쿼터제가 뭐냐면 우리는 칠십 퍼센트, 그러니까 우리가 이천십육에서 십팔 년까지인가 이천십육, 어쨌든 이 직전 삼 개년 동안에 팔았던 그 철강량의 칠십 퍼센트를 할게, 팔게. 이게 쿼터제야. 칠십 퍼센트 팔 테니까 대신에 우리 이거 뭐야 관세 면제해줘. 이런 게 지금 이 쿼터제라는 건데 우리는 지금 이걸 선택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유랑은 이번에 티알큐 방식의 합의가 이루어졌는데 무슨 말이냐면 이거는 얘네가 삼백삼십만 톤까지인가? 삼백삼십만 톤까지 어떻게 해줘? 무관세 때리다가 이제 근데 여기서 또 문제는 한 백만 톤 정도는 또 추가로 무관세가 되는 그런 격이 된다고 그랬어요. 뭐 유예기간 뭐 이런 게 있어갖고 이 년 동안인가? 어, 아무튼 그래서 지금 이렇게 쳤을 때 지금 유럽에서 들어오는 거는 무관세로 되는 게 너무 많아지는 거야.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어때? 우리나라는 쿼터제를 채택했기 때문에 그리고 딱 수량이 정해져 있죠. 그 이상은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우리한테 직격탄이다. 물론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포스코 현대제철 가진 분들 어쩔 수 없어요. 단기적으로 악재입니다. 단기적으로 악재지만 솔직히 말씀드려서 주꾸미의 생각으로는 당연히 우리가 그건 뭔 죄야? 그치, 우리가 뭔 죄야? 우린 쿼터제를 했었을 뿐인데. 그러니까 당연히 미국에서 또 이거를 틀어줘서 뭔가 뭐 쿼터제가 칠십 퍼센트가 아니고 뭐 팔십 퍼센트 아니면 구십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조금은 이제 그 조건을 바꿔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맞죠. 우리가 잘못한 게 없는데 우리가 피해를 보면 그건 나쁜 거잖아. 어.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고 있긴 하지만 어쨌든 그냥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직격탄을 맞은 게 맞고 당연히 주가의 조정은 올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근데 여튼 다시 원래로 돌아가서 왜 지금 원자재 가격이 완화가 될 것 같냐? 이거 보세요. 더블유에스제이는 코로나발 공급 물량 축소와 물가 인상으로 지난해 철강값이 톤당 천구백 달러에 이르렀었는데 미 정부는 이번 합의가 철강 가격 하락에 기여할 것으로 보고 있다고 전했다. 여기서 포인트가 뭐야? 미 정부가 이거를 어쨌든 이용한 이유는 뭐겠어? 어, 물론 중국 견제도 있어요. 근데 철강 가격 하락을 하기 위해서겠죠. 알겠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철강이 완화가 되면 그 강자재였나 아무튼 그 배에 들어가는 그게 있거든요. 꽤 많이 쓰이는 거. 그거 가격이 이제 어떻게 될 거야? 좀 안정화 될 거야. 근데 자, 여기서 포인트는 이거지. 완화됐어. 근데 왜 이게 계속 오르냐고. 이거랑 엮인다고. 이제부터 재밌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해운사 에이씨랑 여기 삼성중공업, 여기 조선사 전체예요. 어, 삼성중공업은 제가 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얘네 둘이 떠듭니다. 그래서 해운사 여기서 이제 말하는 거죠. 아, 저기요, 그 철강재도 떨어졌는데, 어? 우리 그 해운 뭐야 이거 배값 좀 깎아주면 안 될까요? 근데 삼성중공업에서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어, 안 됩니다. 어, 어, 왜 안 돼요? 어, 왜 안 되긴 임마. 봐봐요. 왜 안 되겠어? 이미 도크가 가득 찼습니다. 언제까지? 이천이십사 년이었나? 어쨌든 이 정도까지 지금 배, 이 예약이 꽉 차 있다고. 지금 여기는 엄청나게 잘 나가는 식당이야. 지금 삼성중공업은. 근데 지금 어떤 손님이 아, 이거 해산물 가격 좀 떨어졌는데, 음, 랍스타 한 오만 원만 깎아주쇼. 말 듣겠냐고. 왜? 얘 하나 안 들어줘도 얘는 어떻게 해? 아유, 야, 우리 손님 이천이십사 년에 꽉 차 있어. 어, 니 없어도 돼. 응, 꺼져. 이해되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얘가 뭐 십억만 개를 산다 쳐도 뭐 내 알바야. 어차피 싸게 살 거잖아. 얘가 왜 싸게 사? 나, 나는 식당 주인이에요. 삼성중공업. 내가 얘한테 싸, 싸게 팔 이유가 없습니다. 근데 불과 올해가 되기 전까지만 해도 어땠어요? 저가 수주였어요. 똑같아요. 식당을 생각하세요. 안 팔리니까 거의 본전에다 팔아 제끼는 거지. 왜? 일단 팔아야 팔아야 또 새로운 거 사드리고, 아, 재료가 계속 썩잖아. 재료 계속 썩고 막 식당 난리 날 거 아니야. 이해돼? 그러니까 저가 수주가 계속했지만 지금 상황은 어떻다고? 완전히 뒤바뀐 거지. 이해되지? 이 당시 작년까지만 얘가 갑이었다고. 그 얘가 을이었다고. 그래서 그 롱 테일 조항인가 이런 거가 얘네 다 걸어버렸잖아. 근데 지금은 어떻게 돼 있어? 얘네가 갑이야.
그리고 얘네가 을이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얘네가 가격을 깎아라 뭐해라 아무리 난리를 쳐도 어 아니야 싫어 꺼져 이래버리면 끝나버리는 거지. 왜? 아유 말했잖아. 얜 지금 일류 식당 이천이십삼 년까지 예약이 꽉 찬 식당이에요. 내가 왜 얘 말을 들어야 돼? 들을 이유가 전혀 없어요. 얘 말은 영순이 필요 없어. 얘 없어도 또 다른 애가 와갖고 어, 내가 내가 할게. 이해되지? 어 그래서 뭐다? 이 사이클이 도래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이 사이클이 그래서 도래할 수 있다. 근데 뭐 어떤 내용 보니까 이게 신조선, 이게 원자재 오른 게 우선 신조선가에다가 이게 반영이 돼야, 돼야 이 슈퍼사이클의 전제가 된다라고 하는데, 주꿈이 개인적인 생각은 됐다고 보거든요. 왜냐 어쨌든 신조선가가 존나게 올랐잖아요. 예. 근데 뭐 아니라면은 좀 이거 댓글로 누구든지 뭐 다른 의견 있으면 남겨주십시오. 저도 뭐 전문가는 아니고 이제 배우는 입장이고 그 배운 거를 같이 공유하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아무튼 자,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주꾸미는 뭐다? 예, 지금 슈퍼사이클이 오고 있다 보고요. 주꾸미 그냥 잘 투자를 했다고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이거는 뭐 삼성중공업뿐만 아니라 뭐 현대미포가 더 잘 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더 잘 갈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안에 내가 말씀드렸죠. 엘엔지선하고 연관되어 있는 회사 어디 있다고? 한국카본, 동성화인텍 얘네가 더 잘 갈 수도 있어요. 왜? 얘네가 영업이익이 더 높을 수도 있거든. 삼성중공업 얘네보다. 그리고 무엇보다 얘네는 어떻게 했어요? 시총이 가볍거든. 조단이 안 가거든. 이해되죠? 한국카본이나 그러니까 이런 거를 투자해서 더 크게 벌 수도 있습니다. 다만 저는 유튜브를 하는 입장이고 그냥 뭐 모르겠어요. 그냥 난 얘한테 어쩌다 그냥 꽂혔어. 그리고 미리 하나 말씀드리지만 주꾸미가 아주 좋아하는 모양이죠. 맨날 내가 말하는 모양이지. 기준봉 세우고 나서 어떻게 버티는 거. 음. 그러면 주꾸마 이거 윗꼬리 어떻게 봐갈래? 주꾸미 개인적인 생각 말할까요? 이 윗꼬리 꼭지를 한번 그어볼까요? 대충 뭐가 나올걸? 딱히 막 엄청나다고 할 수는 없는데 어쨌든 보면은 여기 윗꼬리들 달리죠. 그 여기서 지지받죠. 이해돼요? 여기 잠깐 넘었지만 어쨌든 여기서 계속 저항받는 게 보이죠. 며칠 동안 저항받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넘었지만 바로 밀렸죠. 바로 밀렸죠. 여기가 어떤 자리예요? 강한 저항입니다. 육칠사공이란 자리가 지금 강한 저항이라는 거죠. 여기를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 거예요? 건들고 있는 겁니다. 꼭 여기 안 닿아도 돼요. 여기만 해도. 왜냐면 그 딱 이 가격은 아니야. 근데 아무튼 무슨 말인지 알지? 지금 여기를 치고 있는 거야. 치고 있다는 건 무슨 말이야? 언젠가는 뚫린다는 거지. 그렇다고 이거 뚫렸다고 뭐 이만 원, 삼만 원 간다? 절대 아닙니다. 모릅니다. 그냥 바로 갈 일은 절대 없고요. 뭐 일 년, 이 년, 삼 년 갖고 가면은 뭐 이만 원까지 갈 수도 있고 뭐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없겠지만 아무튼 지금 주꾸미가 차트 모양도 내가 좋아하는 모양이에요. 이거 제 방송 오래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제가 이렇게 말해갖고 떡상한 종목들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물론 이러고 나서 떡나가는 종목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말하지만 모멘텀이 중요해요. 과연 얘가 오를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을 갖고 있냐? 얘 재료는 살아있냐? 얘 재료는 죽었냐? 그것도 판단을 하고 주꾸미 그냥 그 정도만 판단하고 종목을 사고 팔고 하는 거 있는 건데, 아무튼 이러한 이유들로 주꾸미가 봤을 때 삼성중공업뿐만 아니라 조선사 모두 다 슈퍼사이클은 곧 올 것이다. 아니면 지금 이미 왔다. 네, 와서 이제 슬슬 정말 실적이 반영되기 시작하면 매출이 이제 늘고 할 거니까 그에 따라서 주가도 따라가지 않을까라고 한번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봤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언제나 주셔서 언젠가는 주린이에서 축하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